안녕하세요. 시그널입니다. 그날 새벽에 더리버에 들어왔던 차량들 중 한 대입니다. 이상하게 보이는 차들이 많지만 가장 먼저 이 차의 뒷부분을 눈여겨봐주세요. 이 차는 여기에 있습니다. 너무 작아서 확인하시기 어려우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램프의 빨간 빛과 하얀 라인의 모양을 눈여겨봐주세요. 이 차에 대하여 설명하기 전에 양심님의 영상의 일부분을 먼저 올려드립니다.
피의자가 택시를 타고 아파트에 도착할 당시 지하주차장 출입구 우측에 빨간 승용차 한 대가 주차되어 있습니다. 저곳에는 15분 전에 소방차가 정차를 하고 있었습니다. 소방차가 철수하고 15분 사이에 빨간 승용차가 주차를 했다는 얘기인데 그 새벽에 아파트 지하주차장 출입구에 누가 주차를 했을까요?
차의 뒷부분을 더리버차와 매치시켜 보았는데 라이트와 번호판이 일직선으로 정말로 비슷해 보입니다. 동석자가 택시를 타고 들어올 때까지 주차장 입구에서 시동을 켠 채 기다리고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동석자의 집에서 더리버까지는 10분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더리버에 4시 38분에 들어갔다가 약 5분 정도 머무른 후 주차장 입구에서 동석자를 기다리고 있었던 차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동석자가 정말로 택시를 타고 왔는지 아직까지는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날 귀가하는 모습을 날짜와 시간만 바꾸어 마치 그날 집에 오는 것처럼 편집되었던 그날 방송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 분석해야 할 자료들을 1초보다도 더 세밀하게 보기 때문에 편집에서 미처 지워내지 못한 잔상을 볼 때가 있습니다. 지워지고 남겨진 잔상이 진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더리버가 손정민군 사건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을 정도로 비슷하게 보입니다. 3시 17분에 전화받고 더리버에 모여 있다가 교통사고를 내는 바람에 화환차와 냉동차는 편의점 주차장으로 이동해서 각자 할 일을 하고 아버지는 마무리될 즈음 5시 12분에 펜스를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들의 생사가 걸린 문제인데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 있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차가 동석자와 관련이 있다는 가정하에 4시 38분에 더리버로 들어가서 약 5분 정도 머물다가 아파트 주차장으로 돌아온 것은 뒷수습하러 다녀왔던 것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 새벽에 아무도 없는 곳으로 나가서 머문 시간이 약 5분밖에 안 되는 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더리버에 급하게 갔다 와야 할 중요한 볼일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새벽에 드나들었던 이 많은 차들 중에서 뒷모습이 비슷한 차량을 동석자 아파트 주차장에서 보게 되니 더리버에 대한 궁금증 한 가지가 풀린 것 같습니다. 화환차도 이상하지만 저는 트럭을 더 이상하게 보았습니다. 제가 가장 이상하게 보았던 차가 이 트럭입니다.
화환차는 들어와서 7분 만에 나왔지만 트럭은 더리버로 들어가지 않고 차를 돌려서 곧바로 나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4시 34분 17초경에 들어왔다가 4시 35분 3초경에 나갔으니 1분도 채 안 되는 시간입니다. 화환차보다는 이 트럭의 모습과 차를 돌려 급하게 이동하는 모습을 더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트럭은 신기하게도 일반 트럭은 절대로 장착할 필요가 없는 바람막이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일반 트럭을 수없이 살펴봤지만 바람막이를 따로 장착한 트럭은 한 대도 없었으며 바람막이는 내부가 속이 텅 빈 형태라서 보기도 싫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일반 트럭에는 장착하지 않습니다. 바람막이의 형태를 잘 모르는 편집자가 냉동탑차를 트럭으로 바꾸려다 남겨진 부분으로 보입니다. 바람막이는 냉동탑차에 장착하는데 일반 트럭에 바람막이를 붙여두는 바람에 냉동탑차가 이동했었다는 진실의 꼬리가 남겨졌다는 말입니다. 더리버에 들어왔던 일반 트럭의 바람막이가 보이는 것을 시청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보트를 이용해 더리버로 이송 계획이 있었고 실제로 보트가 왔을 수도 있으나 트럭이 곧바로 돌려서 화환차와 함께 나갔다는 것은 시신을 더리버에 옮겨오지 못했고 시신이 있는 편의점 주차장에서 병원으로 이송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차를 다시 한번 봐주시고 동석자 아파트 주차장 입구에 정차했던 차와 같은 차로 보이는지 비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심님께서는 빨간 차라고 하셨는데 빨간 차가 아니라 라이트 불빛 때문에 빨갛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